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간밤 미국 시장은 호주은행이, 어, 호주은행에 이어서, 어, 캐나다 은행이 예상을 깬 전격적인 금리 인상을 하면서, 어, 대형 기술주들의, 기술주들 위주의 하락이 나오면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어, 다우존스 산업지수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한 반면에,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대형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그 하락폭이 좀 컸죠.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어, 삼 대 지수 가운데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네, 마티님 어서 오십시오. 어, 전일 금리를 호주은행이 인상을 했었는데 호주은행이 금리를 인상했을 때만 하더라도, 어, 시장은 그렇게 크게 반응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하지만 캐나다 은행이 어, 갑자기 깜짝 금리 인상을 하면서 시장이 이제 반응을 한 건데요. 캐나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차례 금리 동결을 했었던 이런, 어, 은행인데, 어, 금리 동결을 한 이후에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잡히지 않는다, 않자, 어, 금리를 깜짝 인상하면서 긴축으로 다시 방향을 튼 모양임, 모양입니다. 어, 이 호주은행에 의해서 캐나다 은행까지 긴축 모드로 접어들면서, 어, 금리 인상 시그널을 보였던 연준의 태도 변화가 두려운 투자자들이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대형 기술주 중심의 어떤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사실 그 유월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말씀을, 어, 드렸는데, 뭐 이번에 이제 캐나다 은행 같은 경우에도 예상을 깨고 금리가 인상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약간 두려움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그 이게 이제 장중에는 씨엠이 페드워치에 의한 이 유월 금리인상 확률이, 금리인상 확률이, 어, 지금 현재 동결이 칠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엊그제까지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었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장중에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하지만 어느 정도 시장은 그 뉴스를 접한 후에 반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한데요. 지금 현재는 칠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으면서, 어, 아직까지 칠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유월 동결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이 있기도 하지만, 어, 주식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월에는 금리 동결을 하고요. 어, 다음 달, 뭐 칠월 달, 빠르면 칠월 달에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보자기 슈퍼맨님 오랜만에 뵙네요.
어, 근데 이제 시장의 흐름은 좀 바뀌었죠. 뭐냐면 일단 이번 달 유월 달에는 확실히 동결하고 칠월 달에는 그때 가서 보자 라고 이렇게 어떻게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투자자들의 마음이 어, 이번에는 동결을 하더라도 칠월 달에는 올리겠구나 정도로 생각을 바뀌면서 어, 시장의 색깔이 좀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미국의 그 주가 수준도 이 오십이 주 최고가 정도의 어, 그 상태라는 것도 사실은 여기 보시면 그쵸? 예, 오십이 주 최고가를 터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도 사실 아, 좀 많이 올랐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중소형주와 지방은행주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도 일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을 아웃퍼폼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러셀 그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골디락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아니 오른 것도 없는데 내가 뭘 팔어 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이 있는 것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전에 실리콘밸리 은행 때문에, 어, 지방은행 관련되어서 급락을 했던 종목들 중에 어, 팩웨스트 뱅코프 기억하시죠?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던, 어, 은행주인데 이 팩웨스트 뱅코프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상을 오히려 한다고 하니까 이 종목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종목 일 개월 내에 약 오십삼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뭐 육 개월로 치면 아직까지도 육십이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월 달에 급락을 했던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때 당시에 이제 굉장히 그 뭐 뱅크탭이라던가 이런 위험이 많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조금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날 모기지 신청, 그러니까 주택담보 신청 건수, 모기지 신청 건수가 사 주 연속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모기지 금리는 피크를 찍고, 피크를 찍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중이지만 이 모기지 금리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아직 사람들의 주택 구매에 대한 어떤 이 심리가 개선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어, 여기에 그 무역수지가, 어, 예상보다는 좋았지만 그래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어, 마이너스 칠십사 점 오를 기록을 하면서, 어, billion을 기록을 하면서, 어, 무역수지가 계속해서 적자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무역수지가 이렇게 적자폭이 커진, 커진 것과, 어, 커져, 커졌다고 한다고 한다면 이 분기에 미국의 지디피 자체가 좋게 나올 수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어, 오월 수출 수입 데이터를 발표를 했는데 모두 다 마이너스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어, 전체적으로, 어, 미국과 중국 이 지투를 중심으로 한, 음, 무역 물량 자체가 좀 줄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또 마침 이날 오이시디가 글로벌 경기 지표, 어, 경제 성장률에 대한 예상을, 어, 발표를 했는데, 어, 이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소폭 상향했습니다. 소폭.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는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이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전망률을 일 점 육에서 일 점 육에서 일 점 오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성장률이 무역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뭐 반도체가 어저께도 제가 퇴근길 주식공무원 퇴근길 라이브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나라 삼성전, 삼성전자의, 어, 올 초에 이제 감산 계획이 칠월 달에 적용이 되고, 이 칠월 달에 적용된 감산 효과가 이 반도체 가격, 어, turnaround가 나온다고 한다면 하반기에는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어, 뭐 수출이라던가, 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도 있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시면, 보시지 않으셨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저께 미국 시장의 특정 섹터로는 이제 국제유가가 그 감산 이슈로 해서, 어, 반등을 하면서 이 에너지 관련주들이 거의 이 퍼센트 넘는 이 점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상승을 보였고요. 어, 부동산과 산업재 등도, 어, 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대형 기술주와 커뮤니케이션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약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색깔이 바뀌고 있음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시장은 유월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형 성장주 위주의 상승이었다라고 한다면 소형주들은, 어, 골디락스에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으로 키 맞추기를 하는, 왜냐면 우리 많이 오른 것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차익 실현할 것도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금 더 갈 수 있다. 이런 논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반도체가 좀 하루 더 쉬어가고요. 이 뭐 이차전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셀 업체, 그 다음에 양극재 업체들이 다시 뭐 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어저께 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상승을 보였고요. 어, 어저께 이런 모습, 이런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닥이 일 퍼센트 넘는 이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시장의 밸런스를 저는 맞추고 있다, 맞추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어, 이런 그 소식을 전하면서 이 운수창고 전방기업인 기아차와 현대차가 하락을 하면서 이 자동차 부품들, 부품주들의 약세가 어저께 시장에 나왔습니다. 어, 환율 역시 천삼백 원 언저리에서 이제 치열한 공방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이렇게 그 환율이 천삼백 원 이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저께 그 미국의 달러 지수, 달러 인덱스가 조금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주춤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한 이틀 정도 쉬었기 때문에, 삼 일 정도 쉬었나요? 삼성전자가 쉬었기 때문에 그래도 다시 매수가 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운수창고 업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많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제 어저께 급락이 나오면서 공매도도 좀 늘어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현대차와 기아차 중에 기아차보다는 현대차가 위로 올라갈 룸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떨어질 때도 많이 올라갔던 기아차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바로 이 관련된 운수창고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은 저는 좀 거래드리지 않고 어느 정도 좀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많이 올라가게 되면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조정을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경제 지표가 좋지 않게 나옴으로 인해서 오히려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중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으로 어, 중국 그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저께도 이런 중국 증시가 보시, 보시다시피 어, 상해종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을 하는, 아, 항생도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조금 하락을 했지만 이 중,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이 티에스엠씨를 어, 이 기반으로 한 상승이 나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 시장에도 어, 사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전자닉스가 급등 후에 지금 현재 어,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저는 이 기간 조정이 가격 조정으로까지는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안정적인 것도 우리나라 시장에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연고점인 이천육백이십에 다시 한번 우리나라 시장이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터치를 하면서 터치를 했다가 다시 이렇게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죠. 근데 이거 뭐 삼성전자 닉스 정도만 올라준다고 한다면 어, 연고점인 이천육백, 이천육백이십 도 터치가 가능합니다. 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네, quadruple witching day입니다. 네마녀의 날입니다. 네마녀의 날로서 어, 변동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유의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어, 하루에 두 번 최대한 객관적인 시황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어, 댓글, 좋은 댓글, 채팅 참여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뭐 그래야 저도 힘이 나서 어, 좋은 컨텐츠를 어, 열심히 만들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바이바이, 再见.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단골이시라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부탁드리겠습니다.